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장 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 여러분들께 정중히 인사 올립니다. 지금 현재 경기도 의왕시 고천동에 위치가 매우 좋고 건물 보존상태 A급인 초특급 공장이 폭탄 세일 가격으로 시장에 급매 물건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 물건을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의왕시 최초 최저가 급매 공장을 다음과 같이 먼저 요약해서 정리를 해드립니다. 교통 매우 좋습니다. 건물 컨디션 A급입니다. 면적은 토지 면적은 약 오백 평, 건물 연면적 두 개 동으로서 약 오백 평입니다. 매매 가격은 최저가 급매를 합니다. 토지 플러스 건물 가격이 평당 천사백만 원입니다. 이 가격은 의왕이나 군포나 안양에서 찾아볼 수 없는 최저가 급매를 하는 것입니다. 매매 가격은 칠십오억 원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경기도 의왕시 고천동 특급 공장 폭탄 세일 급매 물건을 좀 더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브리핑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매매 부동산을 다음과 같이 요약해서 정리를 해드립니다. 인근 시세 대비 최저가 급매를 하는 것입니다. 위치는 경기도 의왕시 고천동입니다. 이 차선에 접해 있습니다. 교통 아주 좋습니다. 일반 공업지역입니다. 면적은 토지가 오백구 평, 건물이 세 동입니다. 공장동은 두 동, 한 동은 수의실입니다. 가동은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일 층은 이백칠십이 평, 이 층은 백삼십오 평, 공장과 사무실, 기숙사 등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나동은 일 층이 칠십일 평, 이 층 사무실 열 평이 있습니다. 다동은 경비실입니다. 매매 금액 인근 시세 대비 최저가 급매를 하는 것입니다. 의왕시나 평촌이나 군포에서 이 가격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건물과 토지를 합해서 평당 약 천사백만 원에 매매를 하는 것입니다. 총 칠십오억 원입니다. 특징은 호이스트 십오 톤 한 대, 오 톤 네 대, 이 점 팔 톤 한 대, 전력은 삼백 킬로와트가 인입이 되어 있습니다. 추천 업종은 대형 금형, 사출, 머시닝 공장으로 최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어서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 여러 번 강조하지만 건물 컨디션 A급으로 매우 양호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유자의 사정과 권유로 인해서 공장 내부의 사진이나 영상을 상세하게 보여드리지 못한 점에 대해서 대단히 송구하게 생각합니다. 이 물건에 관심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를 주십시오. 현장을 함께 방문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공장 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 올림. 시청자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경기도 의왕시 고천동의 초특급 공장이 최저가 급매 물건으로 시장에 등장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요약 자료를 통해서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토지 면적 약 오백 평, 건물 면적 약 오백 평의 초특급 공장입니다. 건물을 포함한 토지의 평당 가격은 천사백만 원입니다. 이 가격은 인근 군포, 의왕, 평촌, 안양 지역에서 찾아볼 수 없는 최저가 급매 공장입니다. 이 공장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께서는 공장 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 공일공 구삼공사 일칠삼오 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정성을 담아서 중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사고자 하는 부동산, 팔고자 하는 부동산, 임대차 부동산을 이 영상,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에 고정하시고 시청하시면 좋은 부동산 매물을 고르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공인중개사 한남수는 부동산 매매나 임대차 매물을 접수해서 인터넷 광고를 해드립니다. 고객님께서 공장 창고 등의 부동산 매매나 임대 의뢰를 저에게 맡겨주시면 신속하게 현장을 방문해서 영상 촬영하고 편집을 해서 유튜브와 네이버 블로그에 광고를 합니다. 그래서 빠른 계약이 성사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 부동산 매수나 임차 물건을 찾으실 때도 공인중개사 한남수 공일공 구삼공사 일칠삼오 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즉시 원하시는 물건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대나 매매 의뢰를 저에게 맡겨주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올려드린 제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은 이 영상을 올려드리는 저에게 힘의 큰 원천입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부동산 매물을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기대